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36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말하기를 우리가 이 밤에 블레셋 군대를 쫓아 내려가서 동이 틀 때까지 그들을 약탈하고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조리 죽이도록 합시다. 그들이 대답하기를 임금님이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자 제사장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여쭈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장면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엘리 가문에 있었던 그 제사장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이 지금 전투를 앞두고, 그러니까 지금 실패한 제사이기는 해도 하나님께 이 제단을 쌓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함을 통하여서 승리를 구하는 그런 일들을 했을 때에 사무엘이 아닌 이 엘리 가문으로서의 제사장의 역할을 다시 되찾아오려고 하는 어떤 정치적 함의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사울도 마찬가지로 사무엘을 벗어나서 자신이 예배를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나의 도구화시키는 그런 재정의 일치적인 그런 제왕적 국가의 군주로서의 모습을 가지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하나님께 여쭈어봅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을 뒤쫓아 내려가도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데 하나님은 그날 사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울의 어떤 의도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울에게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시는 거죠. 이로써 사울과 엘리 가문에 있는 이 제사장은 자신들의 의도, 힘을 되찾아오려고 하는 정치적인 어떤 파워 게임에서 사무엘에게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자 사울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니 군 지휘관은 모두 앞으로 나오시오. 오늘 이 허물이 누구에게 있는지 알아보겠소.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허물이 나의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고 하더라도 그는 반드시 죽을 겁니다. 이런 맹세를 왜 했을까요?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기에 사울은 지금 하나님을 도구화시킬 수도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자기의 왕적인 지위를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화시킬 수 있다면 자기의 아들의 목숨까지도 도구화시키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사울은 이제 그런 모습, 그런 제왕적 모습의 일들을 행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군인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감히 그에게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것은 이제 한편으로 보면 이제 요나단이 어떤 승리를 가지고 왔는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대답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사울이 얼마나 부끄러운 말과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사울은 온 이스라엘 군인에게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귀관들은 모두 이쪽에 나서시오. 나와 나의 아들 요나단은 저쪽에 서겠소. 군인들이 모두 사울에게 임금님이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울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아뢰기를 오늘 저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니 웬일이십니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허물이 저에게나 저의 자식 요나단에게 있다면 우림이 나오게 하시고 그 허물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다면 둠밈이 나오게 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요나단과 사울이 걸리고 백성들의 혐의는 벗겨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 장면에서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죠. 사울이 말하기를 제비를 뽑아서 나와 나의 아들 요나단 가운데에서 누가 죄인인지를 가려내시오. 그러자 요나단이 걸렸어요. 지금 사울은 잘못된 맹세로 사실 자기 스스로 불러온 이 재앙에 걸려 넘어지고 있는 것인데 이 마지막 순간에도 자신의 죄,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 다시 이제 난지 아니면 아들인지 구별하려고 하는 자기 점검이 제대로 되지 않은 인물처럼 그려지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어쨌든 사울이 지금 만들어낸 그 잘못된 맹세로 인하여서 전투는 큰 승리를 놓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의 가문으로서는 용맹하게 싸워서 승리를 거둔 요나단을 위기에 처하게 만드는 이런 영적으로 굉장히 암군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묻기를 네가 무슨 일을 했는지 나에게 말해라. 요나단이 대답하기를 손에 들고 있던 막대기 끝으로 꿀을 찍어서 조금 맛보았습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이 이제 우리의 번역에서는 적절하겠지만 원문에서는 이것이 오히려 더 강렬한 요나단의 감정적 표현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내가 죽을 만큼의 일입니까? 라고 그렇게 강렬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죽음을 각오한 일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정말 내가 죽어야 할 만큼의 그런 정도의 맹세였고 그런 정도의 일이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죠.
사울이 선언하기를 요나단 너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내가 너를 처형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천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실 것이다. 지금 사울은 자기의 말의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모두가 그런 공포, 한번 왕에 떨어진 명령이라면 무조건 지킬 수밖에 없다. 그것이 자기 아들이라도 예외는 없다라고 하는 강력한 선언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지만, 이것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가장 용맹한 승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 있는 승리를 가져온 인물을 죽음으로 내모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이것은 오히려 이제 이후에 등장하게 될 다윗에게도 연결이 되는 것일 텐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에 대해서 끝까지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죽이려고 드는 이 사울의 모습을 여기에서도 미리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에 온 백성이 사울에게 호소하기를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준 요나단을 죽여서야 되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걸고 맹세합니다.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는 오늘 하나님과 함께 이 일을 이루어 놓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백성들도 알아요. 영적으로 완전히 어두워져 있는 이 왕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서 일하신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알고 있는 겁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요나단을 살려내어 그는 죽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맹세에 대한 뭔가의 행위는 있어야 했었기 때문에 이 살려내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를 대속하기 위한 제물이 바쳐졌으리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는 그렇게 결국 살아날 수 있게 됩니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을 더 이상 뒤쫓지 않고 돌아섰고 블레셋 사람도 자기들의 본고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권을 얻은 다음부터 사방에 있는 원수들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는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맞서서 싸웠는데 어느 쪽으로 가서 싸우든지 늘 이겼어요. 우리가 이제 이 늘 이겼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그는 영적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실패한 왕이고 어두운 왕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왕이지만 어떤 실력적인 면에서 전쟁의 실력에 있어서는 확실히 어떤 능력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말렉까지 쳐서 용맹을 떨치고 그렇게 그는 침략자들에게서 이스라엘을 건져내는 그런 실력을 이스라엘들 사람 앞에서는 보여줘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실력 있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사울에게는 요나단과 리스위와 말기수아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딸도 둘이 있었는데 큰 딸의 이름은 메랍이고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입니다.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인데 아히마아스의 딸입니다. 또 사울의 군사령관은 아브넬인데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계속 이제 사울의 족보가 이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갑자기 이제 사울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성공적인 어떤 통치 그리고 족보들을 보았을 때에 사울이 왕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기간들이 꽤 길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왕의 통치가 분명히 어떤 이스라엘에게 안정기를 가져다 주는 어떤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실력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하나님의 왕으로서의 실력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사울은 일생 동안 블레셋 사람과 치열하게 싸웠는데 사울은 용감한 사람이나 힘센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에게 불러들이는 그런 실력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들을 모으는 일에서는 전혀 어떤 업적도 보여주지 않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되는 것처럼 이 사울은 정치적으로 그리고 자신의 힘과 제왕적 왕권을 위해서 자기에게서 뱉어진 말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모습으로 보여진 이 사울의 제왕적 통치는 상당한 실력과 상당한 능력으로 업적을 이루어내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들은 이 사울이 얼마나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둡고 암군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영적으로 어두운 이 왕은 결국 하나님을 통하여서 폐위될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세상 앞에서 실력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앞에서 실력 있는 것이 무조건 하나님 앞에서도 동일한 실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에서 실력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온전히 왕으로 섬기지 못하고 자신이 세상의 왕적인 어떤 제왕적 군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 삶은 하나님께 결국 버림받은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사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했던 요나단을 죽이려고 드는 이 영적으로 완전히 어두운 이 사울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세상에 실력 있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데에서도 탁월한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세상의 실력 또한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의 실력이 우리에게 균형 잡혀 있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세상의 실력 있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알아차리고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로 그렇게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삶이 아니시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기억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 붙들며 주님께서 우리의 왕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나아갈 때 참된 소망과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그 세상의 실력과 하나님 앞에서의 실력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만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